졸업하는 여고생의 패기 있는 한마디.
싱겁게 먹기 실천연구회 우문현답.
차게 먹은 후 물을 많이 마시면 싱겁게 먹는 건가요?
개 처맞고 치료해줘서 회복하면 안 맞은 건가요?
120분 주신댔는데.
신짱구, 그거 좀 가져오렴. 엄마가 잠시 쓸 일이 있어서.
한류 열풍이 여기까지 와버렸다. 김치 케이크.
카스테라 구웠는데 커다란 표고버섯이 됐어.
미국의 훈훈한 자동차 커뮤니티.
흰색 트럭인데 본넷이 노란색임. 흰색이나 검정이랑 교환하실 분?
당장 바꿔.
공항인데 여권 놓고 개 욕먹고 아버지가 오고 계시는데 하, 나란 사람 진짜 한심하다.
도와줘.
울 형 멋있.
어케 도와줄 수 있음?
멋있다 형.
아니, 같이 아버님 달래드리려고.
탈모 갤러리 금지 사진.
유부남들 비상금 숨길 때 꿀팁.
여보 책에 삐져나와 있길래 봤는데 이 돈 뭐지?
아, 드디어 발견해버린 건가. 다음 페이지 봐봐. 여보가 이 돈을 발견하면 깜짝 놀라겠지. 이 돈으로 여보가 좋아하는 옷이랑 액세서리도 사. 사랑해, 남편.
감동.
뭔가 이상한 CCTV.
AI가 생각하는 서브웨이.
아내를 감동시킨 남편.
여보, 하다하다 변기 안에 돈 꽁쳐놓는 것도 놀라운데 이거 얼만데? 어디서 난 건데?
여보, 그거 내가 아끼고 아껴서 3년 동안 모은 거야. 건들지 마. 진짜 그건.
뭐 하려고 이만큼 큰 돈을 모으는데? 진짜 궁금해서 그래, 정말로.
여보 나랑 결혼하고 애 낳고 신혼여행도 못 갔잖아. 그래서 깜짝 선물로 좀 더 모아서 하와이 가려 했는데 들켜버렸네.
여보랑 결혼하기 잘했다. 정말 안 가도 돼. 모으지 마. 이걸로 복희랑 놀러가자. 눈물 나. 나 지금.
짱구와 콜라보했던 치킨집 포스터. 짱구와 친구들이 메인인 포스터. 훈이 지 혼자 닭다리 2개 들고 있음.
나보다 동생이랑 안 친한 사람 나와봐.
언니 집 빨리 들어와. 아빠가 찾음.
나 집인데? 나 집인데 찾음.
언니 다음 주면 언니는 수능 시험장에서 문제를 풀고 있겠지. 거북이가 토끼와의 경주에서 이긴 이유는?
아직 1년 남았다. 오버하지 마. 나 고2임. 나한테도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.
조금씩 불편한 사진들. 마우스. 모바일 구글 플레이. 구글.
입맛 없는 친구는 머릿속에서 그냥 뜬금없이 햄버거, 햄버거, 햄버거 이러는 걸 공감을 못하더라. 나보고 어떻게 매번 콕 집어서 먹고 싶은 게 있는 거냐고 궁금해했음.
열무 비빔밥.
삼겹살에 쌈 싸먹어.
꿔바로우.
엽떡 로제.
참치김치찌개.
돼지갈비.
한국인 해초 소비량이 전세계 1위란 말에 긍정하면서도 그 예시로 김밥을 가져오면 유심히 여기에 해초가 어디 있지? 하고 한참을 찾아보는 게 좀 웃김.
바보들, 어묵이잖아. 했다가 더 멍청한 사람 됨.
딸이 히잡을 쓰겠다는데 유치원에 혼혈애가 있는데 그 남자애가 지랑 결혼하려면 알라를 믿고 히잡을 써야 한다고 했대. 아빠 닮아서 사랑꾼인 딸이 손수건 뒤집어 쓰고 돌아다니는데 이거 어쩌냐. 유치원 옮겨야 하나? 아니, 아 진짜 어쩌냐 정말.
잠깐이야 냅둬. 우리 아들도 나 몰래 유치원에서 결혼 여러 번 했더라.
상남 자식 동물 목욕. 음메.
아빠 기억이 뭐예요?
옛날에 아빠가 놀이동산 가서 솜사탕 사준 적 있지?
네.
맛있었니?
네, 맛있었어요.
또 고마저씨도 봤었지?
네, 완전 착했어요.
그래, 그렇게 옛날 일들을 떠올릴 수 있다는 것, 그걸 기억이라고 한단다.
그렇구나. 너무 어렵다.
또 궁금한 거 있니?
네, 아빠. 니은은 뭐예요?
만점짜리 문해력.
고깃집에 사이다와 콜라가 있는 이유. 음료수 안에 든 액상과당은 뇌가 배부르다라고 보내는 신호인 렙틴을 차단해서 배가 부른 줄 모르게 해줍니다. 그래서 평소보다 훨씬 많이 먹게 되죠. 딴 건 몰라도 음료수는 끊자.
내가 이해한 것, 음료수를 마셔야 고기를 더 많이 먹을 수 있다.
카페인 끊고 4일차인 제 몸의 변화를 기록합니다. 솔직히 놀라움, 하루 종일 졸림, 두통, 허리가 아픔, 등이 아픔, 자신감이 떨어짐, 무기력. 그렇다고 잠을 딱히 잘 자는 것도 아님.
친구 결혼했는데 남편 누나 애기가 놀러와서 결혼식 사진 보고
숙모 이쁜데 왜 삼촌이랑 결혼했어? 하, 우리 아빠랑 하지.
이랬대. 개웃김.
순식간에 사랑과 전쟁 만드네.
맞네, 안와.
우리 중에 가짜가 있대.
우리 중에 스파이가 있는 것 같아.
외래 진료 중에 3살짜리 남자아이에게 이쪽에 앉아주세요 라고 했더니 이라고 하면서 내 무릎 위에 오독하니 앉는 소아과 사상 최고로 귀여운 이벤트가 발생해서 보고드립니다.
응.
Korean breakfast.
합격 통지서 뽑았는데 대학님, 제가 01년생은 맞는데요. 그 01년생은 아니네요.
PC방 단골 손님들 제가 만들어준 음식 먹고 맛있단 소리 좀 큰 소리로 하지 마요. 주변 손님들 다 시킨다고. 나 오늘 근무 7시간 동안 매출 60만원 세움. 실화냐고. 오늘 제육덮밥 처음 만들어봤다고. 메뉴 추가돼서.
의사가 쌍욕함. 친구들이랑 번화가에서 술 마시다가 친구 한 놈이 술 취해서 부축받다가 탈구가 됨. 겁나 죽는 소리 내고 아파하길래 바로 택시 태워서 다같이 응급실에 감. 새벽에 응급실 간 건 처음이라 되게 신기했는데 막 경찰들이 환자한테 진술 받고 있고 오토바이 타다가 쓸려서 온 놈, 정신병자 아들한테 칼집 맞고 온 아줌마 등등 여기저기서 사람 죽는 소리 들림. 팔 빠진 친구는 분위기 파악 못하고 계속 끙끙대면서 팔 맞춰달라고 징징거림. 근데 바로 우리 옆에 어떤 급식 정도로 보이는 남자애가 있었는데 누구랑 싸웠는지 손이 부어서 도라에몽 손이 돼 있었음. 당직의사가 와서 물어봄.
학생, 이거 어쩌다가 이렇게 됐어요?
급식 대답 안함.
학생, 이거 어쩌다가 이렇게 됐냐니까.
학생이 허 하고 콧방귀 낌. 의사가 그러자
야 이 야, 나 바빠 빨리 말해.
이럼. 그러자 급식이 쫄아서 대답함.
사왔어요.
내 친구도 그 소리 듣고 술 깨서 얌전히 잘 기다리다가 팔 맞추고 집감.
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땡킹!